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 시장이 칠 개월 만에 그 주식시장에서 사이드카가 발동되는 급락 장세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단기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많이 있는 가운데서 외국인이 십일월 들어서 약 거의 뭐 그 오조 삼천억 정도의 매도를 집중함에 따라서 오늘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는데, 진짜로 오늘 외국인들이 이렇게 대규모 매도하는 진짜 이유는 뭘까? 그리고 이것이 결국은 에이아이 버블 논란에서 파생되온 시장 하락의 어떤 전환 시그널이냐, 아니면 좀 더 멀리 가기 위한 가격 조정이냐, 이것이 굉장히 궁금한 이런 시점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나고 나면 누구나 다, 아, 여기가 그때 예, 팔걸 아니면 그때 살걸 이렇게 후회하는 이런 흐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시장의 에이아이 논란에 대한 이야기하고 우리 주가가 이런 시장 흐름들을 맞았을 때 기술적으로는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수가 역대급 유동성 장세, 유동성 파티가 국내뿐만 아니라 예, 지금 현재 해외 시장도 계속 이어지다가 예, 지금 이제 십일월 달 들어와서 가격 조율이 나오거든요. 예, 구월 달은 지금 현재 월간 단위로 가장 나빴던 달인데 예, 굉장히 좋았고, 십일월 달은 어떻게 보면 그 월간 단위로 볼 때 가장 좋았던 달인데 지금 초반에 약세를 딛고 있는 것이니까 좀 아이러니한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일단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매도하는 이유는 이게 에이아이 버블 논란으로 시작돼서 이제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예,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슈는 예, 미국의 셧다운에 대한 이런 우려감이 가장 크고, 그 다음으로는 아마도 달러 인덱스가 예, 백 레벨대를 돌파하는 시장 흐름이 나오니까 원화의 약세에 따른 달러의 강세, 그러니까 예, 지금 현재 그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그 본 기축 통화의 어떤 강세에 따른 상대적으로 예, 지금 상대 통화의 약세 흐름이 부담이 됐다. 그동안에는 기축 통화가 약세인 상태에서 우리나라 원화가 약세였기 때문에 큰 부담이 되지 않았지만, 지금은 기축 통화가 예, 백 레벨대로 올라가면서 시장에 부담감을 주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 가장 그 이슈가 큰 것은 헤지 펀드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지금 현재 이런 것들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 보면 이제 헤지 펀드의 결산일이 시월 달이고 결산이 끝나고 나서 지금 있으니까 헤지 펀드들은 뭐 십일월 달에 적극적인 이런 시장 흐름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약하면 외국인이 대규모로 매도하는 것은 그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첫 번째 이유는 이런 흐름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첫 번째 이유는 단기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죠. 이게 우리 시장이 그 이제 이격도로 보면 최근에 이제 십일월 들어서 이십 일 이격이 백십 퍼센트이고 이백 일 이격이 백이십 퍼센트대에 급등한 사이클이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는 이십 일 동안 매매에 참여했던 사람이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는 구간이고 이백 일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는 구간에 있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가파른 상승이 예, 부담을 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흐름은 자, 잠시 후에 차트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는 AI 버블 논란입니다. 일단 엔비디아의 그 시장 흐름과 오픈 에이아이, 예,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연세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상호 출자의 어떤 개념들로 나오면서 버블 논란이 일어나고 있다. 음, 사실상 버블 논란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마이클 버리가 어저께 이제 미국 시장에서 엔비디아나 팔란티어에 공매도 하면서 이런 버블 논란이 좀 급격히 이루어졌지만, 반대로 오늘 우리 시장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기판 업체들의 어떤 실적이, 예, 대덕전자가 실적이 아주 좋게 나왔던 것, 이것은 예, 지금 현재 반도체의 어떤 수요가 예, 좋다 이런 얘기이고요. 잠시 후에 제가 보여드릴 차트, 예, 반도체의 디램 가격의 상승입니다. 이 반도체의 디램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버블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고요. 환율 부담감은 역시 있는 겁니다. 이것은 있는데 다른 것들은 아직까지 예, 부담이고, 그리고 미국이 셧다운이 현재 삼십육 일째 들어감에 따라서 최장의 셧다운이다, 이렇게 보면 이런 것들로 주가가 내렸다. 그러면 현재의 주가는 어느, 어느 위치에 있느냐, 예, 이렇게 보면 현재의 주가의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주가가 사천이백이십육을 찍고, 예, 어제 오늘, 오늘은 이제 칠 개월 만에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거든요. 사이드카는 코스피가 오 퍼센트, 코스피 이백이 오 퍼센트 이상 떨어질 때 일 분간 프로그램 매매를, 예, 정지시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흐름에서 오늘 삼천팔백육십칠에서 예, 지금 반전이 돌았다. 여기 의미 있는 흐름은 뭐냐 하면 어저께까지 오일선을 깨트리지 않았고요. 오늘 십일선을 깨트리면서 주가는 급락이 나왔는데 이십일선에서 반등이 튕겨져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외국인도 팔지 않았고 기관도, 예, 지금 현재, 아니, 사지 않았고 기관도 사지 않은 장에서, 예, 지금 현재 동학개미만 가지고 이렇게 올렸을까요? 예, 그렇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격이라는 것 상단에 보시면 이격이 이렇게 가파랐을 때는 항상 이격 조율이 들어오는 거고, 이런 이격 조율을 했을 때 일차적으로는 중기 추세인 이 노란색의 이 자리를 깨지 않으면, 깬다 하더라도 매수이고 깨지 않으면 매수라는 점인데, 지금 현재 시장은 이렇게 내려가지고 오늘 만들어졌던 갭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만들었던 이 갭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결국은 지금 현재 여기에 보면 사천백십칠인데, 예, 지금 이런 갭을 만들었던 사천백십칠을 여기서 아래에서 이렇게 갭을 메우게 되면, 갭필하게 되면 시장은 다시 트렌드를 가는 거고, 이 갭필을 못하면 한 번 더 미는데 그 밀었을 때 오늘 삼천팔백육십칠을 예, 지지하면 저는 위로의 변화를 보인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볼 때는 이 차트는, 예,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십일선을 테스트하고, 예, 수렴하다가 올라간 적이 있죠. 여기도 보면 이십일선을 깨고 올라간 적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십일선을 깨고 올라갔다. 물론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장이 튕겨져 나왔지만 시장 흐름은 여기서 고점을 못 넘으면, 예, 예, 지금 현재 가격 조정보다 예, 기울기 조정, 기간 조정의 성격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은데, 저는 이런 흐름에서 보면 추세의 전환이라고 보기보다는 예, 가격 조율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예, 지금 현재 여기에 이어서 이제 그 반도체의 흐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반도체 그 디램 가격인데요. 예, 메모리 가격이 여기 보시면 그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같은 경우에 이게 사 점 오 퍼센트나 올랐단 말이에요.
예, 디디알포 예, 팔 기가바이트도 일 점 삼이니까 지금 예, 그 메모리 반도체가 일제히 상승한다는 것은 일제히 상승한다는 것은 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그 반도체 중심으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전체 우리 시장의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이런 입장에서 보면 과도하게 미는 이런 자리는 여전히 매수라고 보이고, 에이아이 버블은 이 반도체 수요서부터 일어나는 건데 반도체 수요서부터 에이아이의 이런 흐름이 나와서 이것이 에너지 기업과 에너지를 예, 운송하는 기업, 그리고 나중에 예, 여기에서 꽃을 피우는 예, physical 에이아이 관련주들 이런 쪽의 시장 흐름으로 순환인데 여기가 아직까지는 든든하다 이런 얘기이고요. 이제 어저께 이제 논란이 됐던 이런 흐름들이 있죠. 그 미국의 그 반도체 그 블랙웰을 예, 지금 현재 미국 지역 이외에 수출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예, 실질적으로는 엔비디아가 뭐 삼 퍼센트밖에 조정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을 감안하면 이것은 미국의 이 흐름에 에이아이의 어떤 버블로 우리 시장이 망가지는 것보다는 우리 시장은 단기 상승에 대한 부담감, 달러 환율에 대한 부담감, 그렇기 때문에 예, 글로벌 시장에서 예, 그 선물 시장이 가장 예, 잘 발달되어 있는 이런 지역에서 우리 시장을 먼저 헤지 차원에서 매도의 세력들이 나왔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 흐름은 짧게 끝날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보고, 여기 보시면 이게 달러 인덱스인데 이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백 레벨대 오니까 시장은 예, 달러를 가지고 한국에 투자했는데 예, 달러가 올라가고 우리나라 원화가 떨어지니까 당연히 일정 부분은 예, 그 본국으로 예, 지금 현재 그 환율, 그러니까 달러를, 달러 수요가 일어나는, 일어나니까 우리나라 원화는 약세 흐름이고 우리나라 주가가 일시적인다. 근데 너무 지나치게 매도했다는 거야. 십, 십일월 들어와서 오조 삼천억을 매도했는데, 근데 오조 삼천억을 매도했는데 주가가 물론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지만 오늘 시장이 아래에서 강하게 돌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아, 시장은 단기적인 어떤 변곡을 지나가고 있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런 흐름에서 보면 예, 저는 이 흐름은 예, 지금 현재 예, 십일월 초가 예, 어떻게 보면 중요한 어떤 바로메타가 될 것 같고, 어, 빠르면 오늘 저점에서 이번 주가 돌아서고 만약에 위로 올라가서 진바닥을 확인하는 이런 시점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번 가격 조율은 다음 주 목요일 전후까지 연결되면 개략적으로 끝나는 이런 시장 흐름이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저점 매수가 여전히 유효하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오늘 회원들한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 단기 가바닥 얘기, 삼천팔백의 가바닥 이야기, 그리고 하이닉스가 돌아서는 이유, 하이닉스가 여기가 저점이라고 제가 언급해 드렸던 이런 흐름들을, 밴드를 보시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마도 그런 흐름들을 보인다면 좋은 이런 기회가 됐겠지만 아직까지 시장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내일도 한 번 더 떨어지는 이런 자리가 나오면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될 것 같아. 그렇다면 향후에 이 시장을 주도할 베스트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제 일단은 굵직한 종목을 가지고 매매하는 게 좋다고 봐요. 첫 번째 종목은 지금 현재 반도체의 어떤 대표적인 종목 하이닉스라고 봐야 되고요. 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그 기술주들 세계 시장을 이끌어가는 베스트 그 사십, 지금 현재 그 사십 개 종목 안에 우리나라 기업으로는 하이닉스 한 종목이 들어갔다는 점, 이 점을 염두에 두신다면 주가는 저점 매수 여전히 기회가 된다 이렇게 보겠고요. 지금 이제 로보티즈 같은 경우가 가격 조율이 나오는데 로봇주에서는 대장주가 로보티즈라고 보고요. 물론 스몰 캡 같은 것도 있지만 지금은 만약에 지수가 돌아서면 대형주 중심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 섹터 중심으로 돌을 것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다음은 엘에스 일렉트릭입니다. 전력기기 업체이죠. 뭐 오늘 주가가 장중에 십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고 보면 일정 부분 반등했지만 한 번 더 미는 자리는 좋은 매수의 기회이고, 마지막으로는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십만 원 근접에서 내려와서 팔만 원을 위협하는 자리에 왔다. 뭐 여전히 메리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들 종목군들의 차트를 통해서 주가의 움직임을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게 지금 현재 하이닉스이거든요. 하이닉스가 제가 이제 오십오만 원 이하에 오십오만 원 이하에 오십오만 원 이하에 적극 매매하라고 했는데 이게 저점 찍고 십 퍼센트 이상 올랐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시장은 오십삼만 원에서 오십팔만 원이 왔는데 매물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애프터마켓에서 흐름들이 더 좋은 이런 흐름들로 보인다면 주가는 뭐 오늘 산 사람들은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 이 자리가 매도의 자리가 되겠죠.
직전에 예, 육십만 원 이상에서는 예, 비중을 축소하지만 아래로 오십오만 원대 이하에서는 적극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자, 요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로보티즈입니다. 이십구만 사천 원. 제가 이번에 이제 팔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을 제시했는데 삼십만 원을 근접하는 자리까지 왔다가 가격 조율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 가격 조율이 나온다면 예, 아랫단으로 예, 이십사만 원 이하에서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 사이에서 매수하고 예, 위로는 쌍, 쌍봉, 쌍봉을 노려보는 이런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세 번째 종목은요, 엘에스 일렉트릭입니다. 물론 제가 얘기하는 로봇의 로보티즈를 하고 삼성 그 이쪽에 엘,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얘기했지만 여기에 이제 오늘 대덕전자나 뭐 이 심텍이나 기판 관련주들이나 뭐 오늘 최고가를 냈던 유진테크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스몰 캡도 가능하지만 이번에 반등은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대형주 중심으로 하는 게 좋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엘에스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오십이만 원대, 오십이만 팔천 원 찍고 나서 연속적으로 내려서 이게 사십이만, 오십이만 원짜리가 사십이만 원까지 십만 원이 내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다. 그럼 나는 지금 현재 이건 낙폭 아직까지 과대니까 현재 라인 밑에서는 매수하고 위로는 오십만 원 이상에서는 짧게 끊어가는 이런 전략 유효하고, 무조건 지금 현재 이들 종목은 단기도 필요하지만 스윙도 필요한 자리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저점이다 생각하시면 주가를 길게 좀 끌고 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마지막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구만 칠천사백 원을 찍고 나서 구만 칠천사백 원을 찍고 나서 오늘 칠만 구천 원까지 왔단 말이에요. 구만 칠천 원에서 칠만 구천 원이니까 지금 이게 만 팔천 원 이상 떨어졌으니까 주가가 이십 퍼센트 가까운 이런 자리가 왔고, 여기 보면 밴드 중심에 왔고, 여기 보면 볼린저 밴드 하단 영역, 여기 에, 새끼 볼리밴드 하단의 영역에 와 있으니까 가격적인 부담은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 예, 이 자리는 매수의 자리, 이 자리는 예, 부분 차익 실현을 자리를 보니까 팔만 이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고 구만 칠천 원대 일 차, 예, 십만 오천 원에서 이 차 매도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뭐 오늘 지금 주가를 보니까 예, 오늘 많이 흔들어서 심적으로 불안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예, 수익들도 예, 또 제대로 못 내다가 또 이렇게 떨어졌다고 불안한 이런 흐름들이 있을 건데, 주가는 예, 지금 현재 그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한번 예, 프로그램 매매나 이런 것들이 한번 딱 털리고 나면 예, 시장은 새로운 어떤 에너지로 돌아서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면 일 차적으로는 예, 이번 주 예, 내일까지, 이 차적으로는 예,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한 번 더 저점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자리니까 예, 지금 현재 그 좋은 종목을 줍줍하는 기회를 가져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예, 토요일 예, 그 주도주 관심 종목 순에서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